안녕하세요. 음, 제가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에 대해서 언급할 텐데요. 아, 신을 중심으로 했던 서양 사회가 아, 다윈이즘이라는 인간 중심의 진화론에 입각해서 과학이라는 것을 내세우면서 그 많은 철학적인 또 사회, 사상, 교육 이런 것에 영향을 주게 되죠. 근데 찰스 다윈은 자신이 진화론을 얘기하면서 자기는 사탄주의자다라는 것을 얘기를 했다고 그러는데, 이것은 신중심이라는 것에 반기를 든 그 진화론을 내세우었을 때 자신의 입장을 얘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그 사탄주의자들이 상당히 많은 것을 볼 때 이 조류가 그 미국 민주당 또는 전 세계 <laughs> 민주당 어, 쪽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어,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상한 점은 그 이천 년 삼월 달에 그 김대중 대통령이 그 당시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를 만난 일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건은 왜 중요하냐면 이때에 만나서 무언가를 촌지를 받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음, 그 이유는 그 김대중 씨를 한국에 에, 꽂아놓은, <laughs> 어, 꽂아놓은 사건이 있었을 때 일본에서 어, 미국 그 씨아이에이가 그 김대중 씨를 데려다가 어, 이제 정치인으로 만들었고, 또 물론 그 전에 그 한국의 보수 세력인 박정희 시대에 반기를 든 그런 인물이었다는 것이죠. 인권 중심이고 어, 세계화 세력이에요. 김대중 씨도. 그런데 김대중 씨가 한 일은 북한의 핵개발을 도운 일입니다. 그것이 이천일 년도예요. 그러니까 이천 년도에 교황을 만나서 어떤 촌지를 받고 이런 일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에 디제이는 북한은 핵개발 능력이 없다. 염려하지 마라. 핵개발을 한다면 내 책임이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점은 소련의 핵개발을 도운 것은 미국의 핵 과학자입니다. 과학자 부부가 그렇게 했다고 그러죠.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런 것은 어떤 큰 그림 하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한반도의 문제를 어떤 식으로 풀어갈 것인가, 아마도 이때에 어떤 중요한 그 주춧돌을 놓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세월은 흘러서 디제이 또 노무현 또 현재 문재인까지도 계속 그 북한은 핵 개발을 해 왔습니다. 드디어는 핵을 보유한 나라이지만 세계적인 인정을 아직은 받을 수 없는, 그 공식적인 인정을 받지 못하지만 실질적으로 핵 보유를 하고 있고, 이 때문에 현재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문재인 시대에 이르러서는 미국이 그래 <clears throat> 남한도 어, 핵무기를 개발해도 된다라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죠. 음, 그런데 이것은 어, 중국이 굉장히 대단한 힘으로 지금 길, 키워져 있기 때문에 그 서방 세계에서도 중국 중심으로만 어, 전 세계를 축소시켜서 음, 세계화, 세계의 사회주의화를 어, 시킨다라는 것에 어떤 대응점을 갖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 이런 기사가 있어요. 북한에서 이제 탈북자가 이천 년도, 이천십 년도에 탈북을 했는데 일 년 후에 다시 돈을 많이 벌어서 북한으로 갔다라는 기사가 있어요. 그런데 이때 보면은 건설 노동자라는 어, 것을 통해서 짧은 기간에 돈을 많이 벌었다고 그래요. 어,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국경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북한에서는 굉장히 그, 음, 이 돌아오는 이 사람에 대해서 어, 굉장히 호의적인 그런 태도를 보였다고 그러죠. 근데 여기서는 두 가지 썰이 있는데 어쨌든 결론적으로 말해서 한국에서 음, 돈을 어느 정도 모아가지고 북한으로 간 그런 탈북 노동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것이 문재인 정부 하에서는 어느 정도는 어, 그냥 지나가는 그런 사건이 돼 버렸습니다. 아, 그런데 전 세계의 미래를 어, 설계하는 그런 중요한 그 유튜브 방송에서 보면은 어, 한반도가 남북이 통일된다 이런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그 이유를 보자면 중국의 힘이 지금 너무 커져서 감당하기 어렵게 만약에 핵무기를 더 많이 개발하고 있고 오히려 러시아와 미국은 핵무기를 축소하고 있잖아요. 그런 상태이고 음, 만약에 일본 우익이 중국과 손을 잡는다 이러면 미국이나 서방 세계로서는 더 큰 문제를 안게 되죠. 어쨌든지 지금 현재는 세계적인 추세가 남북을 그 통일시켜야 된다. 경제적인 이유도 여기는 있지만 그런 쪽으로 가고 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남쪽에서는 어떤 일이 있냐면요. 중국 어부들이 자꾸 와서 주변에 와서 그 조업을 하니까 이것에 대해서 이전에는 그런 어떤 굉장히 그, 음, 약하게 대응을 했었는데 지금은 한국 정부가 어, 발포를 했다고 그래요. 발포를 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중국이 깜짝 놀라가지고 뭐 정신 나갔다라는 식으로 대응을 중국에서도 하지만 사실은 한국이 그동안 엄청 많이 참았죠. 그런 상태에서 어느 정도 지금 무기 산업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한국이. 에, 그래서 기술적으로 굉장히 앞서 나간 그런 무기들이 많고 이것을 기반으로 세계에 많이 그 수출도 하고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무기 산업이 굉장히 강화됐다는 것이죠. 그만큼 한국의 군사력이 강화됐기 때문에 이런 일도 할 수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북한도 가만히 보니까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이 지금 북한에 대한 자료는 한국의 보수 우파 채널에서 그 굉장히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땐 전혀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 사진에서 보듯이 김여정이 뒤로 빠진 것은 과거에 그 개성공단을 폭파했다는 굉장히 강성, 강경파라는 인식이기 때문에 이것을 뺐고 오히려 김정은의 그 복장이나 여기 나온 사람들의 복장을 보면 어, 일반 신사복을 입었어요. 그리고 군부와는 구별되는 그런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그 투명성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 그 노동당 중앙위원회에서 강등된 사람들을 쭉 보면은요, 군 어, 관련자들이 다 강등돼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군의 힘이, 군대의 힘이 이만큼 축소되고 그 대신에 한국의 그 시민사회와 어, 비슷한 느낌을 주는 그런 사회로 지금 가고 있지 않나라고 어, 저는 해석이, 해석을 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당 중심의 군인이, 군대 출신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 보통 사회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힘들이 지금 음, 나타나고 있고, 특히 경제개발 이런 것을 또 자력갱생 뭐 이런 것을 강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듯이 사회 안전상이라는 것은 한국적으로 말하자면 경찰청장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의 치안이나 그 어, 반발 세력은 이렇게 누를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군대의 힘을 축소시키고 그 남한과 비슷한 형태로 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사회 안전상의 스탠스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쪽 정부에서 강경하게 대중 어, 전략을 세웠듯이 북한도 마찬가지로 홀연히 평양 주재 중국 대사가 중국으로 떠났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다음 후임도 아직 결정이 안 됐다. 이거는 이례적인 일이다 라고 이제 보수 우파 채널에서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그만큼 중국의 힘이 북한에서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라고 저는 해석합니다. 그래서 보수 채널에서 무조건 어, 북한의 변화에 대해서 과거식으로만 해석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큰 틀에서 보자면 그 국제 전략가들이 한반도에서 특히 북한 중심, 왜냐하면 top-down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이 사실은 북한 체제 같은 것이죠. 그래서 베트남도 통일시킬 때 북베트남 중심으로 해서 그 통일을 시켰잖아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지금 한반도를 통일시키되 북한의 경제를 살려주겠다. 어, 왜냐하면 풍부한 그 인적 자원이 있잖아요. 그런 것으로 그 북한의 경제 상황을 굉장히 좋게 해서 국력을 키워서 어, 그래서 결국은 음, 남북한을 통일에 가까운 형태로 가게 될 거라는 것이 이 제가 생각하게 된 겁니다. 이것은 뭐 좋든 싫든 간에 이런 쪽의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중국의 힘이라는 것이 어 너무 그 크고 그 대신에 중국을 경영하는 그 방법이 상당히 서툰 입장에서 진짜 핵전쟁이 날 수도 있고 그 여러 가지 차원에서 중국의 영토나 인력 어, 그런 수준을 좀 축소시켜야 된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주변국에 있는 그런 나라들로 그 어떤 중국의 힘을 분산시킬 필요가 있겠죠. 그 중에 하나가 한반도 문제 해결이고 이것은 그 음, 민족이라는 틀에서 볼 때 또 언어라는 틀에서 볼 때도 충분히 가능한 것이라고 봅니다. 또한 역사적으로 볼 때도 어, 중국이 내세우는 그 동북공정 같은 그런 인위적인 잣대보다는 보다 자연적인 또 보다 역사에 충실한 그런 입장에서 볼 때는 한반도가 이렇게 동북공정의 역동북공정이죠. 거꾸로 그 중국의 힘을 축소시키는 방향으로 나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laughs> 이것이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도 가능한 그런 쪽으로 어, 가게 되리라고 저는 생각이 생각을 해요. 이것이 굉장히 긍정적인 사고방식이긴 하지만 그래서 그 좌우의 대결이라는 측면에서만 볼 것이 아니라 보다 큰 틀에서 한반도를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시각을 좀 더 크고 넓게 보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